2012년 엄청난 강력 더위 사냥. 두르기만 하면 전신에 쫙 퍼지는 매직 냉감 효과. 얼음보다 더 시원한 조이매직쿨링. 전기 필요 없습니다. 얼리는 번거로움 없습니다. 오직 물! 물만 만나면 순식간에 차갑게 변하는 냉감 기술. 스카프처럼 수건처럼 두르기만 하면 차가움이 하루 종일. 뿐만 아닙니다. 강력한 UV 자외선 차단 효과. 뜨거운 자외선을 반사시켜 까맣게 탈 일 없이 하얀 피부를 그대로 유지. 눈으로 보십시오. 물을 묻혀보면 온도가 그대로인 일반 수건과는 달리 온도가 확연히 떨어져 닿는 순간 시리도록 시원하게. 금방 냉기가 사라지진 않냐고요? 걱정 마십시오. 일반 섬유와 달리 처음보다 온도가 점점 더 낮아지면서 지속되는 놀라운 냉감 효과. 비밀은 열교환 매직 쿨링 기술. 물과 만나면 인체열을 빼앗아 대기 중으로 순환 이동시키면서 저절로 온도를 떨어뜨리는 자체 온도 저감 효과. 일반 섬유와 달리 물 흡수력이 뛰어난 신기한 소재. 착용한 후 카라나 옷이 젖지 않고 보송보송해 기분 좋게 착용하고 다닐 수 있는 조이매직쿨링.
전기료가 들지 않습니다. 녹을 걱정도 없습니다. 물만 묻혀주면 시리도록 시원해지는 냉감 효과. 전신이 얼어붙을 듯한 시원함으로 여름더위 확 날려버리세요.
무더위에 공부해야 하는 학생,
엄청 시원해요.
혼자 있느라 에어컨 안 켜는 주부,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야외 레저 스포츠, 야구, 축구장에서도,
짱이네요.
전력 아끼느라 온도가 높은 사무실에서도,
살 것 같아요, 진짜.
노점상에서 일하는 분,
하나도 안 더워요.
이글이글 영광로 불 앞에서 근무하는 분도,
정신이 번쩍 납니다.
야외 밭일, 들일을 하는 부모님도,
아이고, 좋다.
아무리 무더운 여름도 조이매직쿨링만 있으면 당신이 있는 곳이 바로 북극. 전기료 걱정 마세요. 녹을 걱정도 없습니다. 물만 있으면 시리도록 차가운 조이매직쿨링. 구성 파괴, 가격 파괴 단행. 엄청나게 큰 대형 사이즈 블루 핑크, 중형 사이즈 블루 핑크 노랑, 총 5개. 각각 보관할 수 있는 케이스까지 5개 더. 여기에 팔뚝을 시원하게 자외선 차단 효과까지 강력한 조이 쿨토시 4개 더. 총 7세트 14종 여름 기획가 39,800원, 39,800원. 지금 주문하시면 여름 내내 더위 굿바이. 지금 전화하세요.
우와, 오직 물! 물만 있으면 온도가 알아서 뚝뚝 떨어지는 신기한 조이매직쿨링. 두르기만 하면요, 전신의 냉기가 쫙 퍼지면서 어마어마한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단하죠?
무더위, 폭발할 것 같은 수은주,
왜 이렇게 더운 거야? 더워.
지치는 여름, 땀과 끈적거림.
아, 정말 미치겠어요.
2012년 무더위를 박살내라 조이매직쿨링. 첫째, 강력한 냉감 효과. 일반 섬유와는 달리 물만 만나면 온도가 뚝뚝 떨어지는 냉감 기술. 물을 묻혀보면 온도가 그대로인 일반 수건과는 달리 온도가 확연히 떨어져 닿는 순간 시리도록 시원하게. 물과 만나면 인체 열을 빼앗아 대기 중으로 순환 이동시키면서 저절로 온도를 떨어뜨리는 자체 온도 저감 원리. 둘째, 냉감과 자외선 차단을 동시에. 살을 까맣게 태우는 자외선 걱정 마세요. 시원한 매직 냉감 효과와 자외선 차단을 동시에 이중 기능성으로 지긋지긋했던 여름 무더위 초스피드 탈출. 셋째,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오케이. 냉동에 넣어 얼릴 필요 이젠 없습니다. 여름철 전기료 걱정도 이젠 잊으세요. 물, 오직 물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나 순식간에 차갑게. 더운 날 공부하느라 애쓰는 수험생도,
잠이 확 깨요.
전기요금 때문에 에어컨도 안 트시는 부모님께,
아우, 시원하니 너무 좋다.
더운 여름 현장 근무하는 분, 공원 워킹을 할 때,
오, 얼겠다, 이거.
레저 스포츠를 즐길 때, 오토바이를 타는 분,
우와, 차다, 차.
낚시를 즐기는 분,
오, 진짜 시원한데?
택시, 트럭 등 운전하는 분,
신기하네.
건설 현장 등 야외 근무가 많은 분도,
야외에선 필수입니다, 필수.
등산 즐길 때, 조깅할 때, 스포츠 즐길 때도 구성 파괴, 가격 파괴 단행. 엄청나게 큰 대형 사이즈 블루 핑크, 중형 사이즈 블루 핑크 노랑, 총 5개. 각각 보관할 수 있는 케이스까지 5개 더. 여기에 팔뚝을 시원하게 자외선 차단 효과까지 강력한 저희 쿨토시 4개 더. 총 7세트 14종 여름 기획가 39,800원, 39,800원. 진짜 차가워지는지 효과가 의심되십니까? 무료 체험 빅 행운 찬스! 써보시고 차가워지지 않는다면 100% 전액 현금 환불 약속! 오늘 빨리 전화하셔서 놀라운 매직 냉감 효과를 느껴보세요.
물만 묻히면은 어마어마한 시원함, 거기다 자외선 차단 기능까지 있어서 여름에 찌는 듯한 무더위와 자외선을 한 방에 해결해드립니다. 오늘 온 가족 다 같이 쓰고도 남는 어마어마한 구성, 개별 보관 케이스가 있어서 더 위생적으로 보관할 수 있고요. 사은품, 쿨토시까지 모두 다 만나보는 가격 39,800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지구가 얼었다. 사람도 얼었다. 2012년 엄청난 강력 더위 선약 조이매직쿨링. 이래서 확실히 다릅니다. 얼리는 번거로움 전혀 없습니다. 물만 만나면 순식간에 차갑게 변하는 냉감 효과. 스카프처럼 수건처럼 두르기만 하면 차가움이 하루 종일. 강력한 UV 자외선 차단 효과. 뜨거운 자외선을 반사시켜 까맣게 탈 일 없이 하얀 피부를 유지. 물을 묻혀보면 온도가 그대로인 일반 섬유와 달리 온도가 뚝뚝 떨어지는 강력 냉감 기술. 일반 섬유와 달리 물 흡수력이 뛰어난 신기한 소재. 착용한 후 카라나 옷이 젖지 않고 보송보송. 아무리 무더운 여름도 조이매직쿨링만 있으면 당신이 있는 곳이 바로 후끈. 전기료 걱정 마세요. 녹을 걱정도 없습니다. 물만 있으면 시리도록 차가운 조이매직쿨링. 구성 파괴, 가격 파괴 단행. 엄청나게 큰 대형 사이즈 블루 핑크, 중형 사이즈 블루 핑크 노랑, 총 5개. 각각 보관할 수 있는 케이스까지 5개 더. 여기에 팔뚝을 시원하게 자외선 차단 효과까지 강력한 조이 쿨토시 4개 더. 총 7세트 14정. 여름 기획가 39,800원, 39,800원. 지금 주문하시면 여름 내내 더위 굿바이. 지금 전화하세요.